내가 어제 방과 후에 남으랬잖아. 왜 그냥 갔어?
아니, 시험 기간이잖아. 그래서 학원에서 일찍 오라고 해가지고 미안.
<laughs> 꼴에 공부도 안 해? 가방 좋아. 무슨 학원 다니는데?
그건 왜?
짜증나게 하지 말고 말해.
나 영어학원. 자유야, 그건 왜 가져가?
공부하라고. 요즘 빌릴게.
와, 거의 다 1등급이네? 의대 갈 거야?
아니, 나 로스쿨 가려고.
오, 변호사 되려고? 멋지다.
고마워. 근데 영어가 조금 아쉽다. 혹시 1학년 때 영어 잘했던 애 있어?
김자유인가? 걔 1등급일걸?
자유?
응. 미국인가? 어디서 살다 왔대.
아, 그렇구나. 고마워. 저기, 자유야.
뭐냐?
노래 듣는데 방해해서 미안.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뭔데?
혹시 영어 1등급이야?
어.
나 영어 좀 알려줄 수 있어?
도와달라고? 내가 왜?
아, 미안.
아, 에이딩 일로 와봐. 해줄게.
고마워.
맨날 자던데.
3에 1번, 24에 5번, 25에 3번, 26에 2번.
아, 이도영 100점이야?
오, 진짜 대박이겠다.
자유야, 이거 노트 빌려줘서 고마워. 덕분에 영어 100점 받았어.
어, 노트? 축하해.
아, 고마워. 기말고사부터는 학원 다니기로 했어.
아, 안 줘도 돼. 너 가져 그냥.
또 안 필요해?
난 그거 없어도 영어 잘하는데?
아, 그렇구나. 고마워.
주말 잘 보내.
얘들아, 혹시 지성이 노트 본 사람 있니? 아무도 없어? 그래, 알았다. 자유는 종례 끝나고 선생님 좀 보고 가자. 자, 이상 종례 끝. 집에 잘 가라.
야, 우리 집 주변에 널린 게 남은데 꼭 집을 부셔야겠냐?
아니, 하나만 찍어서 올려야 돼.
아니,
꼴 맞는다.
왜 여기?
아, 진짜 제정신이냐?
미안해.
아니, 그걸 왜 담임한테 꼰지르냐고.
미안.